지금 한국 보수교회, 극우교회, 그들의 문제가 무엇이냐면 공산당에 대한 문제예요. 그 사람들이 다 북한에서 공산당 때문에 핍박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공산당 여기에 대해 hysterical 반응을 일으키는 거예요. 그리고 동성애, 아니 진보다 그러면 공산당, 진보다 그러면 동성애, 이렇게 딱 정의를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. 저는 공산당 싫어해요. 전 동성애 싫어해요. 제 설교 들어보면 다 알아요. 아니 한국에 남쪽에 사는 사람 중에 어느 골 빠진 사람이 공산당을 찬양, 어느 골 빠진 사람이 동성애를 찬양. 그런데 그 사람들은요, 선입견이 있어요. 그래서 그 강을 못 넘는 거예요. 저한테 맨날 그런다는 거예요. 어떻게 좌파가 목사가 되지? 아, 지가 왜 날 보고 그렇게 저, 결론을 내려요? 내가 말도 안 했는데. 이런 선입견이 있어요. 유대인에게는 율법이라는 선입견이 있어서 율법 안 지키는 이방인은 구원 못 받아. 이방인도 율법 지켜야 돼. 그래서 큰 분쟁이 일어나서 예루살렘 일 차 회의가 이제 열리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요, 이런 선입견이 있는 거예요. 율법과 같은. 그래서 이 강을 못 건너요. 교회도 이 강에 갇혀가지고 이십사 퍼센트의 사람만 데리고 거기 늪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건 좋아요. 자기 교회 잘 되고 자기들끼리 뭐 행복한 건 좋은데, 선교적 차원에서 봤을 때 이 나머지 칠십삼 점 사 퍼센트는 어떡할 거냐는 말이에요. 한 영혼 한 영혼이 다 똑같고 한 영혼 한 영혼이 다 귀한데, 그러면 당신들의 선입견 때문에 이 칠십삼 점 사 퍼센트를 포기할 거냐는 그 문제에서 어떻게 대답을 할 거냐는 말입니다.